붙었어요, 붙었어요, 지금. 이걸로 가야지. 와, 화려하다! 언제 왔지 못 봤어! 자, 현재 레벨 좌측이고요. 룩스 오른쪽. 아, 조금씩 밀립니다, 룩스. 레벨 한 곳에 모여있고요. 룩스 치고 들어가서 근접들 물었어요. 무사와 창기. 좋습니다. 비 내리고요. 레벨 다 찢어진 것 같은 느낌? 레벨 찢어졌습니다, 지금. 레벨 살아 움직이는 분이 별로 없어요. 아, 룩스 정화? 아, 지금 방금 한 것 같은데요. 해제했습니다, 분명히. 정령이. 야, 레벨 공중 뜨고요. 레벨이 이긴 건지, 룩스가 이긴 건지, 어우, 진짜. 둘 다 딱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둘이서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정확히 모르겠어. 마지막에 판가름이 날 것 같은데. 거의 정리되는 분위기고요. 레벨 부활해서 뛰어온 건가요? 갑자기 뒤쪽에서 또 추가? 부활해서 뛰어온 것 같습니다. 개싸움 같고요. 개싸움으로 넘어가니까 이제 룩스에서도 부활해서 올 텐데. 레벨 생존자 굉장히 많아요, 현재. 레벨이 부활해서 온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서. 자, 레벨, 더베스트에 한 분도 보이시고요. 더베 두 분, 더베 세 분. 더베스트에서도 구경하러 왔네요. 예, 마요이가에서도 구경하러 왔고요. 파전 꺼냈고, 뒤집어집니다. 자, 레벨이 이긴 건지, 룩스가 이긴 건지 한 파전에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자, 룩스 힐러 하나 더 따였고요. 룩스 쓸어 담기나요, 후반에? 아, 마지막까지 싸우던 무사한 분까지도 정리됐고요. 마지막 힐러 두 분. 힐러 두 분 도망가다가 서로서로 힐해주다가, 아, 막타! 아유. 창기 한 분. 마지막까지 생존했네요. 창기 한 분. 석판.
이야, 창기 한번 끝까지! 아, 바락의 끝. 예, 끝났습니다. 여기 한 분 더 계시네. 아, 개다구렌 장사 없죠? 가장 낫습니다. 예. 레벨이 이긴 건가요? 쟁 상황을 물어봐야 되는데. 끝났는데 왜 계속 때리지? 아, 여기 한 분 또 있구나. 짤짤이 남은 분들 꽤 있네요. 럭스가 좀 발린 것 같습니다. 예, 럭스가 발린 것 같은데. 스코어 좀. 입니다. 아케인 뭐 공 오는 거 못 봤는데. 자, 레벨 여기 있습니다. 룩스 여기 있고요. 자, 격돌 하는가? 격돌! 아, 멋있게 레벨! 창기사 그냥 앞으로, 창기사 세 분 정도의 진이, 어우! 끌어 당겼어요, 레벨. 오, 한타전! 멋있게 싸웠다, 이번에. 멋있다. 한타. 우와 하고 달려들어서. 아, 뭐, 창기분들, 원딜 먹을 물려고 여기저기 뒤죽박박 하고 있고요. 개난장판 싸움입니다. 어우, 레벨분들, 룩스 힐러진을 찢으려고 지금 딜러들이 달라붙고 있어요. 그걸 처리 못하고 있고, 힐을 못 받으니까 룩스 일방적으로 찢어지면서 레벨이 또, 아, 이렇게 룩스를 찢습니다. 아, 힐러를 구하지 못한, 아, 이게 안타깝게 순식간에 찍혔네요. 뒤쪽에 또 한 팟 있긴 한데 한 팟 정리될 것 같고요. 예, 한마디로 파티가 무너졌다는 거죠. 전열이 무너졌네요. 가운데로 쭉. 자, 마공사 한 분 있던 분 놓고요. 자, 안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레벨, 아, 이제 룩스의 뭐 패장명은 아니죠, 아직. 아, 패장명 아니지만 요번 한타 진 부분의 마지막 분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마공사분들. 마공사분들이랑 힐러진이 같이 있는 게 대열상 좋아 보이네요. 지켜줄 사람이 없으니까 서로 못 지켜주니까 서로 알아서 지키라고. 아, 레벨 마지막에 남은 두세 분 이제 또 정리되는 분이고. 오, 한 파시랑 같이 내려왔어요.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레벨에서 그거 켰는데? 아, 왜, 뭐야, 그걸 켰네. 무법자 켰네요. 보기 편해졌네. 자, 레벨 지금 한 파시 밀고 내려옵니다. 자, 룩스 뒤로 빠지고요, 뒤로 빠지고요, 뒤로 빠지고요. 힐러진과 마공사, 아! 쭉! 아, 쭉! 아, 또 쭉! 아, 레벨 창기 잘해요! 야, 작살, 박살 납니다, 작살. 작살이 작살이에요. 아우, 흡입력 봐. 스파이더맨인 줄 알았어.
자, 룩스 거의 패잔병 수준으로 밀려가면서 도망갑니다. 아, 레벨 사냥이 시작됐다. 아, 사냥하러 가고 있어요. 아, 그래도 룩스 마지막까지 멋지게, 아, 끝까지 개기면서, 아, 뭐 개긴다는 표현이 좀 그런가? 반항하며 저항하며 한 분씩 한 분씩 꺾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일러진, 아, 궁수와 함께 궁수분, 아, 마지막까지 열심히, 아, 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야! 나 중계한다고. 아, 야, 왜 날 때리세요? 아, 이상한 사람들이야. 아, 방송 중에 원하지 못한 중계 죄송합니다. 갑자기 레벨분이 무바차 키고 쭉 땡겨가지고, 아우, 깜짝이야. 왜 날 땡기고 그러는 거야? 자, 레벨, 아, 마지막에 룩스 두세 분을 정리하러 들어간대. 와, 룩스 끈질겨요, 생존력. 우주벌레라고 하긴 좀 그렇네. 아, 이런! 튕겼습니다. 자, 일단 레벨이 정리되는 분위기입니다. 또, 아, 룩스가. 룩스가 또 부활해서 방주 또 쫙! 아, 좋아요. 저거 진짜 멋있네, 작살. 창기가 왜 쟁에 필요한지 알겠네. 아름답다. 아름답기까지 한, 아, 왜 자꾸 때리는 거야, 이거. 아, 수발, 진짜. 룩스가 다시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오, 룩스가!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저 튕기는 동안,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래. 저 튕긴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요? 와, 룩스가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현재. 어? 와, 룩스가! 대박네! 야, 이거 나 또 CPU 터지려고 그런다. CPU 터지려고 그래. CPU 터지려고 그래. 어우, 씨발. CPU가 왜 터지려고 하나요? 퍼킹. 아, 팽팽한 긴장감이 레벨 대 룩스, L 대 L 싸움, L vs L, LED 같은 파워. 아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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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몰렛 파워. 예, 왼쪽으로 살살 돌면서 우측으로. 자, 싸먹으려는 행동. 자, 룩스 가만히 있나요? 룩스 치고 올라옵니다. 자, 룩스 앞에서, 아, 안타 맞고요. 공중으로 부야. 자, 레벨 안으로 파고 들었습니다. 오, 룩스! 아, 레벨이네요, 레벨. 아, 룩스 6명을 묶으면서 가운데 있던 레벨 창기 찢어집니다. 예, 안타깝네요, 레벨. 묶었는데 아무도 폭딜을 안 넣어줬어요. 자, 레벨과 룩스가 이렇게 진영이 교차됐죠. 아, 룩스는 지금 왼쪽 구석으로 빠지면서 레벨 오른쪽에서 3파전을 하면서 대항하고 있습니다. 근데 언뜻 보기에도 지금 룩스 힐러진이 좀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자, 레벨이 더 많아 보이는 게 확실하죠? 자, 룩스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분 정도 보이고요. 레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기 힘드네요. 둘 다 L이라서 거의 비슷한 숫자로 보입니다. 자, 룩스의 힐러진과 마공사가 뒤쪽에서 계속 폭딜을 넣어주면서, 자, 스턴 먹고요. 레벨엔 근딜들이 좀 많네요. 확실히 근딜들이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자, 레벨 마공사는 뒤에서 딜 넣습니다. 아주 뒤에서, 후방에서. 자, 후방들 조금 지루하진 않지만 조금 전쟁 양상이 조금 길어지는 부분. 그래도 빠워하기 힘싸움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마공사가 이 전쟁에 아주 크나큰 요소네요. 공중부양. 예, 여기저기 공중부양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자, 룩스한 마공사가 레벨 2명을 쳤으나, 아, 레벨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고요. 자, 룩스 근딜들이 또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묶고 있는데, 사실 룩스 딜러를 살려줘야 했는데 룩스 딜러가 안 보여요, 지금. 자, 이게 다 후딱 뭐 섬멸이나 무언가 한 방으로 날아가야 되는데 지옥불도 안 보이고요. 현재로서 아우 그냥 뭐 고의 연기로 그냥 여기저기 뭐 막 그냥 뭐 nuclear 터지듯이 핵처럼 여기저기 보입니다. 개난장판 보이고 있고요. 자, 룩스 하늘로 공중부양 몇 분 보이고요. 레벨도 공중부양 계속 티격태격 싸우고 있어요, 지금. 왜 안 죽는 거야 도대체? 왜 안 죽는 거야, 왜? 어? 왜 안 죽는 거야? 왜 안 죽는 거야, 이거? 아, 레벨도 많이 보이고 룩스도 많이 보여요. 아, 레벨 또 한 번 쫙 흡입 아무도 안 때리고요. 예, 애드립 좋았습니다. 드립력. 창기에 백 이렇게 작사 한번 멋있게 보여줬는데 때리는 사람이 없었다는 게 좀 안타깝네요. 파정 나왔고요. 누구 파정이냐? 파정 뒤집어집니다. 아, 레벨 길드에 파정했나 보네요. 럭스분을 지는 거 보니까. 자, 럭스분 한 분 가셔버린 것 같고요. 창기 한 분 가셨고요. 아, 럭스분 창기 또 하나 공중부양. 레벨 탄탄해요. 지금 레벨 굉장히 많아요. 레벨이 갑자기 숫자가 많아진 듯한 부활해서 뛰어왔나요? 자, 룩스가 숫자가 부족합니다. 아무래도 레벨 부활해서 온 것 같아요. 정비가 빠른 길드가 어떻게 보면 좀 더 멋진 길드일 수도 있죠. 전투에 좀 더 민감한 길드. 레벨이 아무래도 이런 데에서 경험이 오래된 경험이 보이네요. 확실히. 룩스도 길드가 합병하고 아직 손발 맞춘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이렇게 막 병합적이라든가 보입니다. 레벨의 뒷심에 의해 룩스 털립니다. 예, 이거 확실한 부분이죠. 레벨에, 아, 이런 안타까울 때가 있나.
룩스는 재진입이 너무 느려요. 이렇게 되는 부분인가요? 아, 레벨 통통 칩니다. 좀 더 유리한 고점, 지형상 유리한 저 위쪽에서 좀 더 고지점에서 때려치겠다는 거거든요. 머리통이 빡빡 아주 머리통 깨지고 있습니다. 자, 룩스 끝끝내 버텨보지만 앞에 있는 세 분과 뒤쪽에 원딜러와 힐러까지 해서 총 8분 정도. 아, 룩스 멋있어요. 아, 룩스 레벨을 총 6분과 4분 정도 묶어서 10분을 묶었는데 딜이 없어요. 아, 무사가 아무리 칼질해봤자 허공의 칼질이죠. 장미칼 갖다가, 아, 대리석 쳐봤자 장미칼 무너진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쟁 한 마리 또 터집니다. 소규모 쟁. 자, 룩스 애드립 치면서 좌우로 치고 있는데 레벨 전열이 계속 일정합니다. 이렇게 가로 열기. 아무래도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레벨이 전투 경험이 굉장히 있는 길드 같습니다. 레벨이 제가 잘 지식 수준이 부족했는데 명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유명한 길드였던 것 같아요. 레벨루가 있잖아. 레벨루가 있는 부분이에요. 확실히 점점 룩스 길드 원 숫자가 보이지 않으면서 왜 재입장을 안 하죠? 재진입 하셔야 되는데, 아우! 레벨을 또 여기서 룩스 쫙, 아, 깔끔하게 땡겨줬는데 때린 사람이 없고요. 에, 룩스의 창기진들이 열심히 땡기려고 하나 딜러가 없다는 점이 너무 서글픕니다. 안타깝습니다. 아, 이렇게 무너지나요? 자, 레벨이 너무 많은 듯한 느낌인데요. 분명히 한타전에서는 똑같은 수로 동수로 붙었는데 왜 레벨이 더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레벨이 압도하고 있습니다. 아, 압도당하는 룩스. 아, 압도당하고 있어요. 룩스 뒤로 전열 가다듬으려고 한쪽으로 쫙 뺐습니다. 예, 한 번씩 다 빠져나오고 있고요. 마공사 한 분 남으신 분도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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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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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걸렸고요. 쭉 당겨지고요. 여기서 마공사 하나 죽으면 딜러진 하나 없기 때문에 손발 하나 잘린 룩스인데요. 아, 마공사 쓰러지고요. 아, 레벨 2기회를 몰아쳐서 그냥 미친듯이 밀어 내려옵니다. 와, 달려와요. 아주 그냥 미친 개떼처럼. 개거품 물었어요. 아, 룩스의 마지막 힐러진도 아우 땡겨주면서 구원의 손길로, 아름다운 구원의 손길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건 레벨이 쪽수가 너무 많습니다. 합류 속도가 너무 차이나요. 예, 확실한 합류 속도의 차이가 쟁의 깊이와 경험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레벨이 청소기를 틀었습니다. 진공 청소기 흡입하기 시작하죠. 따라 들어갑니다. 자, 쓰레기처럼 쓸려나가기 시작하는 룩스. 자, 청소기 틀었어요. 아, 그냥 아주 그냥 풀발기 들어갑니다. 진입. 아이고, 신관이동.
룩스 살기 위해 바빠요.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젠 끝났네요. 아, 따라가는 추격을 멈춘 거 보니까 젠이 끝났습니다. 레벨의 압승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레벨이 얼마나 오래된 길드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냥 스코어 어떻게 되죠?